안녕하세요. 여러분, 천명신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댓글로 많은 사연과 응원을 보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제가 더 힘을 내서 좋은 기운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운명이 이끌어준 소중한 인연이에요. 이번 영상이 끝날 때까지 함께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기운을 담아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년생 호랑이띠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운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으로 깊이 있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은 갑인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목호랑이의 기운을 타고나셨습니다. 갑목은 큰 나무를 의미하며 인목은 호랑이의 용맹함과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여러분은 강직하고 정의로운 성품의 리더십이 뛰어난 분들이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뱀의 해로 을목과 사화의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목생화의 관계로 여러분의 본명 갑목이 사화를 생하는 구조입니다. 이는 에너지를 많이 쓰는 한 해였지만 그만큼 성과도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십일월로 들어서면서 운의 흐름이 크게 변화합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십구일까지는 병술월입니다. 병화는 태양의 불을 상징하고 술토는 가을의 저장고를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갑목일간에게 병화는 식상에 해당하여 표현력과 창의력이 증가하는 시기입니다. 술토는 화개살이 있어 정신적 각성과 통찰력이 높아지는 때이기도 합니다. 목극토의 관계에서 여러분이 토를 극하니 재물운이 활성화되는 구조입니다. 십일월 이십일부터는 정해월로 전환됩니다. 정화는 촛불이나 등불의 온화한 불이고 해수는 겨울의 물을 상징합니다. 수생목의 관계로 해수는 여러분의 갑목을 생해주는 인수가 됩니다. 이 시기에는 귀인의 도움과 지혜가 찾아오며 학습운과 발전운이 좋아집니다. 다만 화수상충의 기운이 있어 감정적 기복이 있을 수 있으니 중심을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음양오행으로 십일월을 분석해보면 초반 병술월은 양화와 양토의 조합으로 밝고 활동적인 기운이 강합니다. 여러분의 갑목은 양목이기에 양의 기운이 만나 외부 활동과 대인관계가 활발해집니다. 이때는 적극적으로 기회를 잡는 것이 좋습니다. 후반 정해월은 음화와 음수의 조합으로 내면을 다스리고 충전하는 시기입니다. 무리한 확장보다는 정리하고 준비하는 시간으로 활용하세요. 전체적인 운세를 보면 십일월은 재물운과 귀인운이 함께 찾아오는 길한 달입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계약이나 거래 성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인 분들은 능력을 인정받아 승진이나 포상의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다만 목극토와 화수상충의 충돌 기운이 있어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특히 소화기와 신장 계통을 주의하시고 과로하지 않도록 하세요. 이제 십일월의 특별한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길일은 중요한 일을 시작하거나 계약 만남 이사 등을 진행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십일월 삼일 월요일은 무자일입니다. 무토일간의 자수가 만나 재성과 인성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여러분의 갑목과 자수는 수생목으로 귀인의 도움을 받기 좋은 날입니다. 재물 관련 상담이나 투자 검토에 길합니다. 십일월 칠일 금요일은 경진일입니다. 경금과 진토가 만나는 날로 금토의 조화가 이루어집니다. 진토는 용의 기운으로 갑목과 삼합을 이루어 대인운이 최고로 좋은 날입니다. 중요한 사람을 만나거나 계약을 진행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인맥을 넓히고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세요. 경금은 여러분께 재물의 기회를 가져다 주니 금전 관련 결정에도 좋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은 을유일입니다. 을목과 유금이 만나는 날로 목금 상극의 기운이 있지만 유금은 여러분의 갑목에게 재성이 됩니다. 금은 재물의 상징이고 을목은 부드러운 협상력을 의미합니다. 재물 협상이나 계약 조율에 좋은 날입니다. 유연한 자세로 접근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은 신묘일입니다. 신금과 묘목이 만나는 날로 금목의 충돌이 있지만 묘목은 여러분과 같은 목의 동지입니다. 인묘진 삼합목국의 일부로 동료운과 협력운이 높습니다. 팀 프로젝트 시작이나 동업 논의에 좋은 길일입니다. 신금은 재물을 의미하니 협력을 통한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일요일은 정해월로 전환된 후 병신일입니다. 병화와 신금이 만나 화금의 조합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여러분의 갑목은 병화를 생하고 신금을 극하는 구조로 창의력과 재물운이 함께 작용합니다. 개인적인 목표 달성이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입니다. 특히 정해월의 시작과 함께 새로운 기운을 받는 날이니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은 신축일입니다. 신금과 축토가 만나는 날로 금토의 조화가 이루어집니다.
축토는 습토로 갑목을 키우는데 도움이 되는 양분의 흙입니다. 신금은 재물을 의미하고 토생금의 흐름으로 재물운이 강화됩니다. 학습이나 자기개발, 투자, 부동산 관련 일에 매우 길한 날입니다. 다음은 십일월에 여러분과 기운을 나눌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리학에서 호랑이띠와 가장 좋은 궁합은 삼합과 육합을 이루는 띠들입니다. 먼저 말띠는 인오술 삼합화국을 이루어 가장 강력한 동반자입니다. 말띠분들과 함께하면 시너지가 극대화되고 어떤 일이든 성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십일월에 말띠분들과의 협업이나 모임을 적극 추진하세요. 개띠 역시 인오술 삼합의 한 축으로 매우 좋은 기운의 띠입니다. 개띠분들은 여러분에게 충성스러운 조력자가 되어주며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십일월에는 개띠분들과의 만남이 재물운과 직결될 수 있으니 자주 교류하세요. 돼지띠는 인해육합으로 호랑이띠와 가장 완벽한 일대일 궁합입니다. 돼지띠분들은 여러분에게 물심양면 도움을 주는 귀인이 됩니다. 특히 십일월 후반 정해월에는 돼지띠의 기운이 더욱 강해지니 중요한 일이 있다면 돼지띠분들과 상의하세요. 토끼띠도 좋은 기운의 띠입니다. 인묘진은 방한목국을 이루어 목의 기운이 강화됩니다. 토끼띠분들과 함께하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샘솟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예술이나 문화 관련 일을 하신다면 토끼띠와의 협업이 특히 좋습니다. 용띠 또한 인묘진의 일원으로 호랑이띠와 좋은 기운을 나눕니다. 용띠는 진토로 여러분의 재물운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십일월에 용띠분들과 재물이나 부동산 관련 대화를 나누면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 조심해야 할 상극띠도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신금으로 인신충을 이루어 정면 충돌의 기운이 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과는 십일월에 중요한 결정을 함께 내리거나 금전 거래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의견 차이가 클 수 있으니 일정한 거리를 두고 예의를 지키는 선에서 교류하세요. 뱀띠는 사화로 인사형을 이루어 형벌의 기운이 있습니다. 뱀띠분들과는 오해나 갈등이 생기기 쉬우니 말조심을 하시고 중요한 약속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계약서나 문서 작업을 함께 할 때는 더욱 신중하게 검토하세요. 이제 십일월의 행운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음양오행에서 색상은 기운을 조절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의 갑목일간에게 가장 좋은 색상은 수의 기운인 검은색과 남색 계열입니다. 수생목으로 여러분에게 생기와 영양을 공급하는 색입니다. 검은색 정장이나 남색 액세서리를 활용하면 귀인운과 지혜운이 상승합니다. 십일월은 특히 수의 기운이 필요한 달이니 검은색 가방이나 구두를 신으면 안정감이 생기고 귀인을 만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남색 스카프나 넥타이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초록색과 청록색도 매우 좋은 행운색입니다. 이는 목의 본색으로 여러분의 본래 기운을 강화시켜줍니다. 활력과 성장의 에너지를 북돋아주니 중요한 미팅이나 발표가 있을 때 초록색 계열의 옷을 입으세요. 연두색이나 청록색 셔츠는 신선하고 긍정적인 인상을 주어 대인관계에 도움이 됩니다. 집안이나 사무실에 초록색 식물을 두는 것도 생기를 불러일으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흰색과 베이지색도 십일월에 좋은 색상입니다. 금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재물운을 활성화시켜줍니다. 목극토 토생금의 흐름에서 금은 재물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흰색 셔츠나 베이지색 코트를 입으면 재물 관련 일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비즈니스 미팅이나 금융 상담을 할 때 흰색 계열의 의상은 신뢰감을 주고 재물운을 끌어올립니다. 크림색이나 아이보리색 계열도 세련되면서 재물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보라색도 추천드립니다. 화의 기운과 수의 기운이 조화를 이룬 색으로 지혜와 영성을 상징합니다. 십일월처럼 화수가 공존하는 달의 보라색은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명상이나 기도를 할 때 보라색 옷을 입으면 더욱 깊은 영적 교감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연보라색이나 라벤더 색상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고 직관력을 높여줍니다. 보라색 수정이나 액세서리를 지니고 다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회색도 십일월에 활용하기 좋은 색상입니다. 검은색과 흰색이 조화를 이룬 중립적인 색으로 수와 금의 기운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회색은 침착함과 지성을 나타내며 어떤 상황에서도 무난하게 어울립니다. 중요한 협상이나 회의가 있을 때 회색 정장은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를 주면서도 운을 끌어올려줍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색상도 있습니다. 빨간색과 주황색 같은 강한 화의 색상은 목생화로 여러분의 에너지를 과도하게 소모시킵니다. 십일월에는 이미 병화와 정화의 기운이 강하므로 빨간색 계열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란색과 갈색 같은 토의 색상도 목극토로 여러분이 극을 해야 하니 에너지 소모가 큽니다.
이런 색상들은 십일월에는 가급적 피하시고 다른 달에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은 화와 토의 기운이 강한 달입니다. 목극토의 관계에서 비장과 위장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소화기 건강에 특히 신경 쓰시고 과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세요. 규칙적인 식사와 따뜻한 음식 섭취가 중요합니다. 특히 병술월에는 화의 기운이 강해 소화기에 열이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 맵고 기름진 음식을 줄이시고 담백한 식단을 유지하세요. 양배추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가 소화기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십일월 후반 정해월에는 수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신장과 방광 계통을 주의해야 합니다. 찬 기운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고 특히 하체 보온에 신경 쓰세요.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반신욕이나 족욕으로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날씨가 추워지는 시기이니 허리와 무릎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은 콩이나 검은 깨 같은 검은색 식품이 신장 건강에 좋으니 자주 섭취하세요. 목의 기운이 강한 호랑이띠는 원래 간과 담낭이 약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에는 스트레스 관리가 특히 중요합니다. 화를 잘 내지 마시고 분노를 다스리는 명상이나 운동을 하세요. 숲이나 공원에서 산책하며 목의 기운을 자연에서 보충하는 것도 좋습니다. 간 건강을 위해서는 밤 십일 시 이전에 취침하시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술과 과로는 간에 직접적인 무리를 주니 절제하시기 바랍니다. 목극토와 화수상충의 기운이 교차하면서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환절기 감기나 독감 예방을 위해 손 씻기를 생활화하시고 비타민 섭취를 충분히 하세요. 특히 비타민씨와 비타민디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인삼이나 홍삼 같은 보양식도 적절히 섭취하면 기력 회복에 좋습니다. 관절 건강도 중요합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관절이 굳어지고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고 무리한 운동은 피하세요. 따뜻한 찜질이나 온열 패드를 활용하여 관절을 따뜻하게 유지하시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이나 견과류도 관절 건강에 유익합니다. 정신 건강도 돌보셔야 합니다. 십일월은 기운의 변화가 큰 달이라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찾아올 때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까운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세요. 햇빛을 충분히 쬐는 것도 세로토닌 분비를 도와 기분 전환에 좋습니다. 취미 활동이나 운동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정기 건강검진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특히 오십 대 이상이신 분들은 심혈관 건강과 대사 질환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과 혈당 관리에 신경 쓰시고 이상 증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을 방문하세요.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재물운은 십일월 전반적으로 좋은 편입니다. 목극토로 재성을 얻는 구조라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초중반 병술월에는 적극적인 영업이나 마케팅 활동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다만 과욕은 금물이니 안정적인 범위 내에서 투자하세요. 여러분의 갑목이 술토를 극하는 관계에서 재물을 얻는 구조이니 부동산이나 토지 관련 재물운도 활성화됩니다. 실력과 노력으로 얻는 정당한 재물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십일월 초반에는 병화식상의 기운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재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마케팅 전략을 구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표현력과 기획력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콘텐츠 제작이나 교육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나 자영업자분들도 새로운 고객을 확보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중반으로 갈수록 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재물 확보가 구체화됩니다. 밀린 대금을 회수하거나 계약금을 받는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금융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십일월 십이일 을유일이나 이십삼일 병신일 같은 금 기운이 강한 날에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시면 좋습니다. 다만 무리한 투기는 피하시고 분산 투자 원칙을 지키세요. 부동산이나 토지 관련 재물운도 좋습니다. 술토와 축토의 기운이 있어 부동산 거래나 계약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다만 충분한 검토 없이 서두르지 마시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세요. 특히 십일월 삼일 무자일이나 이십팔일 신축일은 부동산 관련 상담이나 계약의 길한 날입니다. 매매뿐 아니라 임대나 리모델링 계획도 십일월에 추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월급쟁이 분들은 성과급이나 보너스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해 동안의 노력이 인정받아 금전적 보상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승진과 함께 급여 인상의 기회도 있으니 평소 열심히 일한 결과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다만 받은 돈을 함부로 쓰지 마시고 저축이나 재테크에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십일월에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협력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삼합과 육합의 띠들과 함께한다면 성공 가능성이 높으니 좋은 파트너를 잘 선택하세요. 계약서 작성 시에는 꼼꼼하게 검토하고 구두 약속보다 문서화를 우선하세요. 특히 십일월 칠일 경진일은 대형 계약을 성사시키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수출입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해외 바이어와 좋은 딜을 성사시킬 수 있습니다. 재물 관리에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십일월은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 달입니다. 연말이 다가오면서 각종 모임이나 경조사가 많아지고 겨울 준비로 지출이 증가합니다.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잘 맞추시고 불필요한 충동 구매는 자제하세요. 가계부를 작성하거나 앱으로 지출 내역을 관리하시면 재정 계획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화수상충의 기운으로 감정적인 소비를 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스트레스를 쇼핑으로 풀거나 과시를 위한 지출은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필요한 것인지 한 번 더 생각하고 구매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고액 물품을 구매할 때는 충분한 비교와 검토 시간을 가지세요. 금융 사기나 투자 사기를 조심하세요. 십일월은 재물운이 좋은 만큼 이를 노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확실하지 않은 투자 권유나 고수익 약속은 의심해 보세요. 특히 원숭이띠나 뱀띠분들과 금전 거래를 할 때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계약서를 꼼꼼히 읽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하세요. 저축과 투자의 균형도 중요합니다. 십일월에 들어온 재물의 일부는 반드시 저축하시고 나머지로 현명한 투자를 고려하세요. 단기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재테크 계획을 세우시면 미래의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연금이나 보험 같은 금융상품도 십일월에 점검하고 보완하시면 좋습니다. 애정운을 보면 기혼자분들은 십일월에 배우자와의 관계가 안정적입니다. 다만 화수상충의 기운이 있어 감정적 기복이 있을 수 있으니 대화를 많이 나누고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함께 여행을 가거나 문화생활을 즐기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집니다. 미혼자분들은 십일월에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말띠, 개띠, 돼지띠 분들과의 만남에서 인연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소개팅이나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십일월 칠일 임진일이나 십팔일 계묘일에 만남을 가지면 더욱 좋습니다. 기존에 연애 중이신 분들은 관계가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결혼이나 동거 등 중요한 결정을 고민하고 계셨다면 십일월이 좋은 타이밍입니다.
상대방과 충분히 대화하고 미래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보세요. 학업운과 시험운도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은 화개살과 인수의 기운이 있어 학습운이 매우 좋습니다. 새로운 지식을 흡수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집중력도 높아집니다. 자격증 시험이나 승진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십일월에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후반 정해월에 들어서면 계수 해수의 인성 기운이 강해져 학문적 성취가 높아집니다. 논문 작성이나 연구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시기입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깊이 있는 공부를 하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운을 보면 십일월은 전반적으로 사교운이 좋습니다. 식상과 관성의 조화로 표현력이 좋아지고 리더십이 발휘되는 때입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인맥을 넓히기에 좋은 달입니다. 모임이나 네트워킹 행사에 적극 참여하세요. 직장에서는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삼합과 육합의 띠들과 팀을 이루면 시너지가 극대화됩니다. 혼자 하기 어려운 일도 함께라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다만 원숭이띠나 뱀띠분들과는 오해가 생기기 쉬우니 신중하게 대하세요. 불필요한 논쟁은 피하고 업무적인 관계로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을 아끼고 경청하는 자세를 가지면 갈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가족운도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은 가족과의 관계가 원만한 달입니다. 부모님께 효도할 기회를 만들고 자주 연락드리세요. 특히 십일월 후반에는 인성의 기운이 강해져 어른들의 지혜와 조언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가족 모임을 가지면 화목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십일월은 교육운이 좋은 달이니 아이들의 학습을 도와주거나 함께 문화생활을 즐기면 좋습니다. 아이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격려해주면 부모 자식 간의 유대감이 깊어집니다. 이사나 이동운을 보면 십일월은 이사나 큰 변화를 시도하기에 괜찮은 달입니다. 특히 동쪽이나 남동쪽 방향으로의 이동이 길합니다. 목의 방위인 동쪽은 여러분의 기운을 강화시켜주고 새로운 시작에 활력을 줍니다. 이사를 계획하신다면 길일인 십일월 칠일, 십팔일, 이십팔일을 활용하세요. 이사 후에는 집안에 초록색 식물이나 검은색 인테리어 소품을 배치하면 운이 더욱 좋아집니다. 현관과 거실을 밝고 깨끗하게 유지하면 재물운과 건강운이 상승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을 잘 보내기 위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기회가 많이 찾아오는 달이지만 동시에 에너지 소모도 큰 달입니다. 적극적으로 기회를 잡되 무리하지 않는 균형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세요. 십일월은 귀인의 도움이 많은 달이니 도움을 받았다면 반드시 감사를 표현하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매일 아침 감사일기를 쓰거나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배려와 나눔을 실천하세요. 여러분이 받은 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 그 복이 더 커져서 돌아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자선 활동에 참여하면 덕을 쌓을 수 있습니다. 작은 선행도 큰 의미가 있으니 일상에서 실천하세요. 자연과 교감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호랑이띠는 목의 기운이 강하니 숲이나 산 공원에서 시간을 보내면 기운이 충전됩니다. 맨발로 흙을 밟거나 나무를 안아보세요. 자연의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전달되어 심신이 안정됩니다. 긍정적인 말을 사용하세요. 말은 곧 씨앗이 되어 현실을 만듭니다. 부정적인 말 대신 긍정적이고 희망찬 말을 사용하면 운이 상승합니다. 자신에게도 타인에게도 좋은 말을 건네세요. 칭찬과 격려의 말은 기적을 만듭니다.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우고 실천하세요. 십일월은 실행력이 좋은 달이니 미루던 일을 시작하기 좋습니다. 작은 목표부터 하나씩 달성해가면 자신감이 생기고 더 큰 목표도 이룰 수 있습니다. 매일 할 일 목록을 만들고 하나씩 체크하며 성취감을 느끼세요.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아무리 운이 좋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소화기와 신장 건강에 신경 쓰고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여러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호랑이띠 여러분은 강인하고 용기 있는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은 여러분에게 많은 기회와 행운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지혜를 바탕으로 말씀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이번 달을 지혜롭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길일에는 중요한 일을 시작하시고 기운띠 분들과 함께하며 행운 색상을 활용해보세요. 상극띠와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시고 건강관리에 힘쓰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을 하시면 매달 여러분의 운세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댓글창에 여러분의 소원과 바람을 적어주세요. 건강, 재물, 사랑, 성공 무엇이든 좋습니다. 제가 댓글 하나하나 정성껏 읽으며 여러분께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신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댓글이 저에게는 가장 큰 보람이자 기쁨입니다. 십일월은 여러분께 새로운 시작과 풍요로운 결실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겨내시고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강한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 힘을 믿고 당당하게 나아가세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늘이 여러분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들으신 이야기를 마음에 새기시고 실천하신다면 십일월은 분명 여러분께 특별한 달이 될 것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천명신녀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